여기는 회사원A! 여러분 안녕하세요, 회사원입니다. 제가 평소에 화장을 할 때 걸리는 시간 얼마나 걸리나요?
2시간?
<laughs> 거기에 머리하고 옷 입는 것까지 합치면 얼마나 걸리나요?
3시간?
<laughs> 아, 진짜 밖에 나가려면 저한테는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. 그 2시간 반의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밖에 나갈 때 원래 2시간 반 걸리는 사람이 10분 안에 화장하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화장만 10분 안에 딱 하면은 밖에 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훨씬 더 줄어들겠죠. 전 오늘 이것으로 스피드를 단축시키는 연습을 해서 앞으로 더 밖에 자주 나가는 인간이 되려고 합니다. 2시간 걸리던 것을 10분 안에 하기 위한 오늘의 전략 첫 번째, 메이크업 과정에서 필수재와 사치재를 구분한다. 예를 들어서 눈썹 없으면 이상해지니까 요것은 필수재에 들겠고, 입술색 없으면 좀 아파 보이고 화장 안 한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입술색 필수재. 그리고 화장계의 사치재로는 하이라이터 없어도 되기 때문에 사치재, contouring이나 볼터치 뭐 하면 좋긴 하지만 굳이 안 해도 적어도 입술만 바르면 이렇게 화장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걔는 없어도 되는 조금 사치재. 그리고 전략 두 번째는 화장을 해보이는 그런 요소부터 메이크업을 시작하고, 조금 덜 해도 상관없는 애들, 우선순위가 낮은 애들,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렸던 볼터치나 contouring 이런 애들은 순서를 나중으로 빼서 화장을 하다가 도중에 10분 땡에 걸리더라도 그런 우선순위가 낮은 애들이 안 하게 되는 거면은 적어도 화장해 보이는 얼굴은 10분 안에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전략 세 번째는 화장품을 여닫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기 때문에 <laughs> 바로 화장품을 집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오늘 사용할 화장품들은 좀 다 열어놨습니다. 요거 나는 인정 불가하다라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전 원래 2시간 걸리던 사람이 10분 안에 화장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맘씨 넓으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요 정도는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스타트! 자, 입술이 가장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얘만 발라도 화장한 것 같으니까 입술을 바르고, 그런 와중에도 나는 10분 안에 하는 메이크업인데도 그라데이션 립으로 립 제품 2개 쓰고 싶다. 그 다음에 맞아, 눈썹을 그려야 돼. 내가 머리색도 밝고 눈썹도 약간 탈색을 해놔가지고 눈썹이 없으면 확 화장 안 한 티가 나더라고요. 전에 좋아하는 가수 팬사인회를 좀 급하게 가느라 눈썹을 못 그리고 나갔더니 딱 보고선 오늘 화장 안 하셨냐고 나를 능욕했어. 그래서 눈썹은 그려주는 걸로. 자, 우선순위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로 양쪽 대칭? 대칭 맞나? 안 맞나? 가장자리를 모양새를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대칭이 맞는지 안 맞는지 남들이 알게 뭐야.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? 맞아, 아이섀도우를 해야지. 아이섀도우는 오늘 빠르게 쓸 수 있는 스틱 타입으로 좀 연한 색을 바깥쪽에 슥슥 긋고, 눈 언더에도 연한 색 브라운을 슥슥 긋고, 진한 색을 쌍겹 부분 안쪽에다가 쓱쓱 긋고 이 꼬리에도 살짝 그어줘야지. 그리고 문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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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아이섀도우가 한 것 같아. 지금 얼마나 지났지? 7! 아, 3분! 3분! 오, 좋아, 좋아. 이 정도면 갈 수 있겠어. 풀메 되겠어, 되겠어. 아이라인이 있어야 저는 덜 졸려 보이기 때문에 가까이서. 아이라인은 브라운색으로, 진한 색으로 하면은 더 확실하게 제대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블랙보다는 덜 진한 브라운으로 해서 최소한만 반대쪽 눈. 아, 피부 화장을 안 해놓고 아이라인을 그리니까 여기 손 막 이렇게 이렇게 문대도 되니까 편하다. 아이라인 마친 이 상황이 5분! 5분 남았다고! 자, 그 다음에 뷰러 간다. 누군가에게는 마스카라가 사치제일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마스카라가 필수 요소기 때문에 뷰러 가고요. 자, 이 다음 저의 전략은 마스카라를 빠르게 샤샤샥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피부 화장으로 들어간다. 피부 화장은 가장 커버할 건덕지가 많은 볼, 코 이런 데부터 시작해서 오케이, 이 정도면 됐고, 마스카라! 저는 마스카라가 안 돼 있으면 사람이 진짜 너무나 졸려 보이기 때문에 마스카라가 저에겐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입니다. 아이라인은 마스카라를 하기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. 자, 언더도 빠질 수 없죠. 저는 언더 마스카라도 저에겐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마스카라 다음에 저는 쿠션을 매우 두드리겠습니다. 쿠션은 커버력이 좋은 쿠션으로 준비를 했어요. 쿠션! 쿠션! 커버력 좋은 클리오 킬커버 볼따구부터 매우 두드린다. 3분 24초가 남았다고? 오케이. 할 수 있어. 눈썹 지우면 안 돼. 눈썹은 살살 빼면서 말도 안 나와. 볼터치 갈 수 있나? 아, 2분 54초. 좀만 더. 필커버 힘내줘. 더 커버해줘. 쿠션이 다 발려져 가는 이 상황에서 그 다음 해야 할 게 생각나지 않는다. 이 다음에 나는 컨실러로 가는가 쉐딩으로 가는가. 2분 15초. 자, 컨실러 간다.
사치.
아니야, 컨실러는 자, 컨실러 해놓고 contouring 이렇게 하고 스펀지로 컨실러를 두드리고 contouring 두드리고 1분 30초. 볼터치 갈 수 있어. 볼터치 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1분. 어떻게 시간이 좀 남을 것 같은데? 코 쉐딩까지 가볼까? 53초. 갈 수 있어. 39초. 시간 조금 남을 것 같다. 어머 어머. 그러면 하이라이터를 간다. 와, 어떡해. 20초. 10초.
3, 2, 1.
와! <laughs> 대박 사건! 야, 이렇게 저의 10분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. 놀라웠도다! <laughs> 나름 퀄리티도 요런데 조금 커버하는 게, 그러니까 concealering으로 했어야 될 게 조금 덜 커버된 거 외에는 괜찮은데? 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 입술도 좀 번진 건가? 뿔구죽죽한 게 뭔가 난 건가? 괜찮은데? <laughs> 자, 이렇게 머리랑 옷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.
별 차이 없는데?
여기에서 아까 전에 못했던 요거 눈밑 반짝이도 샤샤샥 넣고, 이 정도면 여러분도 항상 보시는 회사원의 모습이지 않습니까? 지금까지 나는 왜 밖에 나가는데 2시간 반이 걸렸을까? 자괴감이 들기 시작하는데 10분 만에도 화장을 다 할 수 있는 것이었네요. 밖에 나가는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켜서 화장하는데 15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리고 다음번 도전 영상은 10분은 해냈으니까 7분? 5분? 5분은 아직 조금 허들이 높을 것 같고 7분 안에 메이크업? 다음번 7분 메이크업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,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!
앞머리 왜 이렇게 빙구처럼 잘랐어?
처피뱅이야.
빙구야. <laughs> 처피 하려면 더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처피뱅은?
아, 그러기엔 좀 용기가 부족했어.